자, 지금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큰일 났어.
왜?
우리 따라한 거 있잖아. 네이버 실검 떴어 지금.
왜? 왜? 잠깐만요.
어떡하냐? 다시 찍어야 되냐?
아, 지금 어떻게 다시 찍어요?
<laughs> 무슨 일이람 이게.
그냥 팬티 빼고 다 벗을게 내가.
<laughs> 일단은 와서 그냥 죄송합니다 사과 영상부터 좀 하자.
긴급 소집이 됐어요. 크리에이터 따라하기라는 리뷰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다른 분들은 다 원활하게 됐지만 저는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영상이 올라갈 수가 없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가 27일날 MT를 갑니다. 라이브 방송도 킬 거고요. 라이브 방송 이제 편집본, 미방분, 브이로그 다 함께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소형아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 방송되었던 크리에이터가 크리에이터 따라하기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더욱 유익한 영상, 좋은 정보 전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